안녕하세요. 칠곡동자입니다.
선생님, 오늘 제가 여쭤볼 주제는요.
네.
결혼을 곧 앞둔 사람들이 꼭 이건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축복이잖아요. 좋은 일이잖아. 좋은 일을 꼭 나쁜 일을 같이 끌고 온다 그랬어. 그러니까 유독실이 좀 몸가짐을 좀 조심해야 돼. 상가집 같은 데도 가지 말라. 부주만 보내라 하지. 좋은 일 앞두고는. 그지? 괜한 부정이 드니까. 또 두 번째는 겉으로 보기엔 좋은 일인데 막상 결혼을 앞둔 사람한테는 조금 안 좋을 수 있는 게 막 태어난 아기, 21일도 지나지 않은 아기, 그 아기가 태어났다고 거기에 축하를 해주겠다고 가면 거기서 또 부정이 될 수 있어요. 피부정도 들 수 있고 태아 부정도 들 수 있고 뭐 등등. 그런 곳에는 21일이 지나고 37일이라 그러지, 옛날 사람들 37일이 지나고 가서 보는 게 맞아. 그렇게 가갖고 보고 오면 어떤 상황이 나오냐 하면 하고 나서 바로 곧이어 갖고 왜 이세를 계획하거나 이런 분들 쉽게 이세가 안 들었을 수 있어요. 나이트나 이런데, 그런데도 엄청 음침해. 그러니까 나이트나 이런 데가 되게 화려하고 시끄럽고 막 이러니까 되게 좋을 것 같잖아. 근데 엄청 허튼 게 많이 있어. 그러니까 괜히 또 그런데 안 다녔으면 좋겠어. 거기서 허튼 게 묻어들면 갑자기 나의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웠던 그 여신 같았던 그 내 짝꿍이 팍팍 할머니 같이 보일 수가 있어. 그럼 어떻게 사다리 나갔지? 그러니까 그런 거 안 돼요. 좋은 일이고 너무 행복한 일이고 너무 좋은 경사인데 그 경사 끝에 괜한 그런 작은 일들 때문에 그걸 그르치지 않도록 몸가짐을 그렇게 조금 해줬으면 좋겠어요. 부모님들이 일찍 돌아가실 수가 있잖아. 이제 그래도 좋은 마음에 효도하는 마음에 그 묘에 가서 인사를 드리고 이러려는 분들이 또 있어. 또 그런 데도 조금 자제를 해야 되겠지. 마음속으로 이야기해도 조상들이 다 들어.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나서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나서 정말 집에 한 집안 식구가 됐을 때는 거기를 가도 괜찮은데 어쨌든 이제 나를 받기 전에는 한 집안 식구가 아니잖아. 쉽게 얘기하면 그때까지는 부부가 아니야. 이 집안 식구가 아니야. 이제 인사를 드리러 간다고 묘에 가버리면 이 집에서는 아직까지는 안 받아줄 수 있어요. 아니, 피디님 장가 간다고 궁금했구나. 이건 개인적인 질문 같은데.
네, 아닙니다.
맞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아니요?
예.
확실이야? 아, 속이 다 보여. 뻥치고 앉아있어.
선생님, 근데 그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잔치집이나 이런 데도 막 귀신들이 이렇게 많다고들 하잖아요.
응.
결혼이나 이런 좋은 일을 앞두고 그런 잔치집이나 이런 것도 가는 건 별로 안 좋은 건가요?
그럼 당연하지. 뭐 잔치집에 먹을 게 많잖아. 그럼 그 먹을 거 많은 데는 사람만 먹니? 그러면 당연히 거기서 또 괜히 묻어들고 스며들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잔치집 같은 데도 안 가는 게 좋은 거지. 근데 옛날에 전통혼례하고 옛날 그 옛날 시절을 봐봐. 혹시나 부정 들까봐 신랑도 방에 혼자 독방에 앉아가 거기서 일주일 동안 몸가짐을 정성스럽게 해갖고 거기 마당에 나오고, 신부도 일주일이든 열흘이든 간에 3, 7일은 갔다 거기 앉아갖고 들앉아 있다가 가마 타고 싹 들어오고 그러지 않아. 부정이 안 들라고. 옛날에는 그랬단 말이지. 요즘은 막 이뻐 보이려고 드레스 그 웨딩 사진 평생 간다고 주사 맞고 뭐 얼굴에 이렇게 이거 막 땡기고 뭐 하고 하면 다 그것도 피부정이요.
그거 안 좋은 거예요. 그거 옛날에는 어림도 없는 소리인 거지. 무당한테 물어보는 말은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이게 토속신앙에서 옛날부터 내려오는 걸 우리는 이어가는 무당들이다 보니까 우리들은 예법을 제일 중시 생각하는 거야. 예법대로 할 것 같으면은 7일 동안은 각자 집안에서 부정 들지 않게 그렇게 있는 거야. 막말로 회사 다니고 하니까 7일 동안 방구석에 갇혀 있으러 가면 죽을 수 있으니까 그것까지는 안 되더라도 그런 심정으로다가 이렇게 조금 조심을 해야 돼. 몸가짐으로다가. 식장은 들어갈 때까지는 조용하게 있는 게 최고예요.
결혼 전에 궁합을 한번 보고 날짜를 잡는 게 좋을까요?
암만 해도 그게 좋겠지. 그런데 우리끼리 이야기로 벌써 눈에 찌짐이가 붙었는데 너 둘은 안 맞다 그런다 안 하간? 다 하지? 그런데 단지 뭐냐 하면 알고 가는 것과 모르고 가는 거는 길이 다르다는 거야. 아, 이 사람하고는 이런 소리가 날 수 있겠구나, 이런 문제점이 생길 수 있겠구나 라고 알고 가면은 그래도 아, 그때 어떤 무당네 단골레가 그런 얘기 했지? 아, 그래 그렇구나, 이 얘기를 하는 거구나. 당연히 공수를 내면 거기에 대한 해답까지 일러줬을 거 아니야. 아, 그때 이때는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라 했으니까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하고 그렇게 또 그렇게 알아서 미리 대비를 하고 가는 것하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내가 눈에 찌짐이가 붙어갖고 아, 저 양반은 내 말이면 곧 주는 식으로 할 거라 라고 생각하고 딱 갔는데 막상 딱 결혼하니까 이게 고집이 세갖고 안 그러면은 혼자 당황해갖고 이게 뭐지 이게 뭐지, 그거랑은 다르다는 거야. 궁합을 봐서 꼭 그 사람하고 결혼을 해라 마라 그 얘기를 듣기보다 그 궁합을 봄으로써 인해서 상대가 어떤 분인지 내 자신을 또 알게 되는 또 계기가 되잖아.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지를 듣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궁합은 꼭 보기를 나는 찬성해요.
뭐 결혼을 앞둔 예비 신혼부부들도 이 영상을 보실 분들이 있을 텐데 선생님께서 뭐 따로 뭐 조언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결혼을 하기 전에 꼭 궁합은 보시고 가셔라고 아까 얘기하신 한 것처럼 상대가 어떠한 분인지, 또 살아가다 보면 생각지 못한 많은 어려움들이 분명히 닥칠 거예요. 그러면 그럴 때는 어떻게 현명하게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지 그런 조언을 좀 듣고 또 결혼 생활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세요.